투자는 절대 재미로 하는 게 아닙니다. 투자의 방법만 제대로 알고 계신다면 가치 투자 성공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영상 시작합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아비트럼 우리 어떤 코인인지 보고 갈 건데요. 이더리움 기반의 레이어 2 확장 솔루션 지원하는 코인이고 초고속으로 저비용으로 거래 제공할 수 있는 코인입니다. 이더리움 확장 솔루션을 지원하는 코인이고 저는 시장에서 아직 저평가되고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신규 상장 이후에 이렇게 상승을 했고 여기 물려 계신 분들, 우리 홀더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걱정하지 마시고 아래 번호로 7번만 남겨주시면요. 제가 무료로 진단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계좌가 마이너스 50%, 마이너스 30%, 그리고 마이너스 20%가 되고 있다라고 하면 내 판단이 틀렸다는 걸 인지를 하고 빠르게 정정해 나가셔야 돼요. 써주셔야지 제가 코인 문자로 인지가 가능해요. 그리고 스택스 손절 문의 주셨는데 제가 요 라인 보면은 1020원 라인인데 요거 지지하고 올라간다 그러면 반등할 수 있고 요거 1270원에 안전하게 걸어놓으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분이 보니까 11% 수익 보고 나오셨거든요. 손절을 원하셨던 분이 11% 수익을 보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힘든 장에서도 내가 대응을 할 수 있는 방법을 모른다 그러면 도움을 신청을 하셔야 되고 내가 과거에 투자를 잘못했다 그러면 현재를 잘 사시면 되고 미래에 행복하게 웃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내가 과거에 투자 방법을 몰랐다 그러면 현재를 잘 제대로 하셔야 되는데 그런 투자 방법, 돈 버는 투자 방법을 모른다 라고 하시면 전문가한테 도움 요청하시면 됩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보 드리는 거니까 제 정보로 도움 되셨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만 꼭꼭 눌러주세요. 신규 상장 이후에 상승력 가져왔던 부분, 차익 실현 위해서 물량 털어낸 부분도 여기까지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박스 여기 보시면 하단까지 내려왔는데 요게 시가예요. 시작가. 이게 강한 지지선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까지도 음봉이 나오고 내일도 음봉이 나오면 3병 차트라고 해서 위험할 수 있는데 지금 바닥 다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모습 보여지네요. 이렇게 장이 안 좋아도. 우리 5월 3일 날 뭐 있어요? FOMC 있기 때문에 5월 3일에서 4일까지 사실 이럴 때 투심이 악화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장이 좋을 수가 없어요. 이런 날은 하루 이틀은 장 피해 가셔야 되는 거고 아비트럼도 그런 이유로 빠지는 거기 때문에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신규로 타점 잡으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3분할로 들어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추매 타점을 잡으시는 분들은 여기서 횡보 잘하는지 보고 바닥 잘 다져지는지 보고 여기서부터 추매를 하시면 됩니다. 우리 홀더분들한테는 너무 좋은 내용이죠. 아비트럼 레이어 3 횡보 본격화.
라고 해서 레이어 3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홀더분들 어떻게 하셔야 돼요? 시점에 춤의 달 잡고, 그리고 상승할 때는 지금 전고점 올라간 데까지 가지고 있다가 내 물량 50% 정도 털어내시고, 그 이후에 레이어 3 나오면 그때까지 쭉 들고 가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 비트코인도 조정을 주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이거는 FOMC 금리 인상 이후에 봐야 되고, FOMC가 만약에 금리 인상을 한다고 해도 이번에 마지막 금리 인상이 될 거기 때문에 이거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장은 회복되게 되어 있고, 금리 인상을 안 한다 그러면 투자자들한테는 엄청 좋은 조건이에요. 그래서 지금 우리는 어떻게 하셔야 된다? 투자를 아비트럼 같은 종목들 하나 들고 가시면서 단타로 매일매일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로 구성을 하셔가지고 가셔야, 분산 투자를 하셔야 수익의 투자의 위험률, 리스크를 줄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금리 발표가 있을 때는 하루 이틀은 피해 가셔야 되기 때문에 이럴 때 뭐 하셔야 되냐? 어차피 우리 단타 종목들은 저점에 잡아놓는 게 좋기 때문에 저점 판단되는 단타 종목 잡아놓으시는 게 좋아요. 단타를 이렇게 하고 싶어도 나는 올라가는 코인들 못 잡기 때문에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7번만 남겨주시면요. 그러니까 하루 이틀 걸려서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아니면 스윙이라고 해서 수일 내에 올라갈 수 있는 코인들 무료로 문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 보시면은 7번 남겨주셨잖아요. 7번 남겨주셔야 제가 코인 문자인지 알고요. 4월 24일 날 썬더코어를 드렸어요. 그래서 4월 24일이라 그러면은 요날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매집이 보여지고 이게 거래량이 그날 좀 많이 터졌던 거였거든요. 거래량이 일전에 없더라고요. 거래량 터지면서 이게 매집으로 보이고 추세 라인 잘 지키고 있기 때문에 요날 요날 스윙이기 때문에 다 잡으실 수 있었고, 요게 요렇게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전고점 돌파할 수 있으니까 잡으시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이게 29% 수익 보고 나왔어요. 제가 왜 이렇게 잘 알고 있냐면 제가 매일매일 수익 볼 수 있는 단타로 올릴 수 있는 코인들 수십 개를 제 관심 종목에 넣고 매일매일 눈이 빠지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들어갈 때 같이 드리는 종목들 드리는 거고, 이거는 스윙이기 때문에 당일날 오르는 종목을 제가 드릴 수는 없어요. 제가 그렇다 그러면 천재죠, 천재. 신이죠. 그리고 만약에 손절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손절가까지 드렸습니다. 이렇게 제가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도록 단타 코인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만약에 제가 드리는 종목으로 수익 보셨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만 꼭꼭 눌러주세요. 그래서 어차피 FOMC 발표 이후에는 장이 회복이 될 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너무 크게 염려 안 하셔도 되고요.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해야 된다? 아비트럼 같은 종목 하나 장기로 잡아가시면서 단타로 가져가셔야 되고, 이 손절을 두려워하시면 안 됩니다. 손절은 빠르게 뭐 단타 종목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10% 안에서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장기 종목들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밑에 가셔서 다시 저점 파악해가지고 들어가시면 되기 때문에 3. 그리고 실시간으로 우리가 장대응을 좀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것만 지켜주실 수 있다 그러면 이 투자의 리스크를 가장 줄이는 방법입니다. 왜냐면 분산 투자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우리가 장기 종목으로 갖고 있었다. 리플을 갖고 있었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단타 종목을 갖고 있었다. 요걸로 매일매일 수익 보면은 하루에 5%, 뭐 10%, 어떤 날은 30% 이렇게 수익을 보고 있었어요. 근데 리플이 패소했어. 그러면서 이게 없어진대. 그래도 단타로 늘 이렇게 수익을 보고 있었고, 뭐 손절 났을 때도 뭐 3%, 10% 뭐 이렇게 있을 수 있겠지만 결국에는 제가 승률이 좋기 때문에 수익이라는 거예요. 그렇다 그러면 이 분산 투자만이 살아남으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단타를 노리시면 안 되고 이렇게 올라갈 때 올라타시면 안 돼요. 우리는 언제 파란불에 들어가야 되고요. 솔라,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장기 종목으로 드린 종목이죠. 영상도 찍었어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분산 투자하는 법 모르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로 숫자 7번 남겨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장대응 해드릴 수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소통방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같이 수익 볼 수 있게 단타 병행해드리면서 5%, 6%, 4%, 19% 크게 본다 21% 이렇게 수익 본 것들 저희 구독자님들이 인증해주고 있으시거든요. 그러니까 들어오셔서 수익 보시면 되고, 만약에 수익 보셨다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 이분들 다 들어오시기 전에 계좌 진짜 박살나고 엉망이었어요. 저한테 울면서 전화하신 분들도 계셨는데 20% 마이너스 30%대가 아니라 마이너스 80%인 분들도 계셨어요. 근데 누군가는 이런 장에서도 매일매일 이렇게 단타로 3%, 5%, 뭐 15% 수익 보고 있다 그러면 트렌드를 따라가셔야 되는 거예요. 트렌드가 아니라 분산 투자는 답이잖아요. 그리고 실시간 대응이 꼭 필요하신 게 분산 투자예요. 특히나 단타는. 그래서 꼭 들어오셔서 같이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금전 요구 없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말고 들어와서 꼭 수익 같이 보실게요.